안녕하세요 여러분, 앙찌입니다. 오늘은 콘솔 게임 시장에 투자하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사실 콘솔 게임 하면 어릴 때 세가의 소닉 게임을 해본 게 전부인데 요즘에 영상으로 사람들이 게임하는 걸 보다 보니까 저도 직접 해보고 싶다는 니즈가 생기더라고요. 이런 분위기가 꼭 비단 제 얘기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현상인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어린이들이 크리스마스 때 가장 갖고 싶은 선물 top 10에 콘솔 게임기 3대장이 나란히 자리를 잡았고요. 실제로 닌텐도가 내년 3월까지 연 수익의 예상치를 50%나 상향 조정을 했을 정도로 미래를 좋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닌텐도의 강력한 경쟁사들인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 5가 11월 12일에 출시되고요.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스박스 역시 11월 10일에 출시가 됩니다. 이게 벌써 다음 주인데요. 이런 기세에 힘입어서 올해부터 내년까지 이 콘솔 게임의 역대급 경쟁이 펼쳐질 걸로 예상이 되는데 이번 기회에 업계 top player들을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 닌텐도입니다. 닌텐도는 미국 증시에는 상장돼 있지 않아서 투자하시려면 일본 도쿄 거래소에서 엔화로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요. 대표 상품으로는 닌텐도 위에 이어서 다음 작품인 닌텐도 스위치가 있고요. 최근에는 이 모여봐요 동물의 숲이라고 하는 컨텐츠가 대박을 치면서 이 스위치 기기 매출 또한 덩달아 크게 성장했다고 합니다. 9월 말 기준으로 누적 판매량이 거의 6,800만 대를 넘어섰다고 하는데 2017년에 출시한 이후로 4년 만에 이룬 결과입니다. 참고로 뒤에 소개해드릴 다른 기업들과 다르게 이 닌텐도는 100% 게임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콘솔 게임 관련 매출이 전체 매출에서 96%를 차지하고 나머지 4%를 모바일 게임 관련 매출이 차지를 하고 있는 100% 순수 게임 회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 현재 코로나로 인한 콘솔 게임 호황의 흔적이 고스란히 이렇게 실적에 드러나 있는 상황입니다. 4월부터 9월까지 최근 반기 실적을 보면요. 매출은 약 7,690억 엔, 영업이익은 약 2,910억 엔 수준입니다. 영업이익률이 무려 37.9%로 상당히 높은 수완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 비결이 이 디지털 매출에 있습니다. 디지털 매출이라는 건 예전에는 게임을 실물 팩으로 구매를 했었는데 이제 온라인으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칩을 계속 갈아 낄 필요 없이 온라인으로 다운받은 소프트웨어를 구동을 하기만 하면 돼서 좀 더 편리하다고 해요. 혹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돈을 내는 유료 구독 서비스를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유료 구독을 하면 바로 내 옆에 있는 친구뿐만 아니라 인터넷망으로 접속을 해서 멀리 떨어져 있는 다양한 사람들과 같이 온라인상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온라인 다운로드와 구독 매출을 포함하는 디지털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무려 139% 가까이 상승했고요. 그리고 이 구독자 수는 여기 나와 있진 않지만 1월에는 1,500만 명에서 9월에 2,600만 명까지 거의 2배 가까이 급증했다고 합니다. 이 기세가 계속된다면 닌텐도가 이번에 이 영업이익 목표치를 무려 50% 상향 조정한 게 납득이 갈 만한 실적이죠. 두 번째 소개해드릴 기업은 소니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으로 이 콘솔 게임 업계 1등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미국에 상장돼 있기 때문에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이라면 달러로 손쉽게 매매를 하실 수 있고요. 사실 소니는 CD 플레이어나 워크맨, TV 이런 가전제품으로 유명해진 회사입니다. 그런데 2000년대 초반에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의 이 시대 변화에 발빠르게 대응하지 못해서 주저앉은 그런 대표적인 사례로 항상 거론이 되는데요. 그래도 신의 한 수였던 게 소니가 전자제품 외에 엔터테인먼트 쪽으로도 사업을 많이 벌려놨다라는 겁니다. 전체 사업의 매출 비중을 한번 보면 게임이 24%, 음악이 11%, 영화가 9%, 전자제품 24%, 반도체 15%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게임만 있는 게 아니고 상당히 복합적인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7월부터 9월까지 최근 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은 2.1조 엔, 영업이익은 3,170억 엔으로 약 15%의 영업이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마저 이 전체 영업이익의 30%가 게임에서 나왔을 정도로 플레이스테이션을 필두로 한 게임 산업의 수완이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5가 11월 12일에 출시될 예정이고 사실상 이 신작을 기다리느라고 기존의 플레이스테이션 4의 판매가 줄어들면서 하드웨어 매출이 줄어든 상황인데 다음 분기 때는 이 신작이 판매되면서 하드웨어 부분 매출이 크게 성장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소니 회사에서 목표 세우기를 플레이스테이션 5를 1억대 판매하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이미 플스4가 6년 만에 1억대를 판매한 전적이 있어서 그 기록을 깨겠다는 거죠. 저희 신랑도 이번에 플스 나오면 사겠다고 계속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미 예약을 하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니 역시 닌텐도와 마찬가지로 이 디지털 판매 실적이 계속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라고 하는 온라인 구독 서비스 구독자가 무려 4,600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거의 우리나라 인구에 맞먹는 숫자인데요. 닌텐도 스위치가 구독자가 2,600만 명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거에 비해서 약 1.8배 가까이 많은 숫자고요. 이조차 전년 동기 대비 25% 상승한 수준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기업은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듯이 나스닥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최근에는 대형 게임 개발사인 제니맥스 미디어를 인수를 하면서 앞으로 게임 라인업이 좀 더 다양해지겠구나, 그동안 오리지널 컨텐츠가 좀 부족했는데 그게 좀 해소가 되겠구나 라는 기대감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실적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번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게임뿐만 아니라 다른 사업 영역, 그러니까 비즈니스 오피스 제품이나 클라우드 영역에서 워낙 수혜가 많은 기업이었다 보니까 이 전체 분기 실적이 잘 나오지 않는 게 이상했습니다. 7월부터 9월까지 분기 매출이 약 371억 불이었고요. 영업이익이 약 158억 달러로 영업이익률이 무려 43%에 달합니다. 그리고 이 사업부를 조금 더 크게 뜯어보면 세 가지인데요.
엑셀이나 PPT 같은 오피스 제품이 있는 이 생산성 부문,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애저가 있는 지능형 클라우드 부문, 그리고 엑스박스를 비롯해서 우리 윈도우나 서피스 노트북 같은 좀 더 개인화된 제품과 서비스를 파는 퍼스널 컴퓨팅 부분이 있습니다. 이 세 번째 퍼스널 컴퓨팅 부문에 속한 게임 관련 매출이 전년 대비 22% 증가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 게임 관련된 매출은 마이크로소프트 이 전체 매출의 7% 내외에 불과합니다. 워낙 이 다른 부분에서 덩치가 큰 대형주다 보니까 그래서 좀 게임 산업이 호재가 있다고 해도 다른 상대적으로 작은 기업들에 비해서 무겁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다는 점, 그 점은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엑스박스는 디지털 판매 부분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사실 마이크로소프트는 게임 영역에 있어서만큼은 앞서 소개해드린 닌텐도, 소니에 비해서 후발주자이긴 합니다. 그런데 막대한 자본력을 동원해서 빠르게 추격을 해온 건데요. 최근에 이 게임 패스라고 불리는 온라인 구독 서비스 구독자가 1,500만 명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이 4월에만 해도 1,000만 명이었는데 반년 만에 50% 이상 증가한 빠른 속도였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그래도 전략을 잘 짠 게 이 게임 패스를 구독만 하면 게임 패스 내에 있는 다양한 게임들을 모두 즐길 수 있게 하면서 게임계의 넷플릭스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제니맥스 미디어 같은 게임 개발사들을 계속 인수를 하면서 다양한 게임 IP들을 확보하고 있는 만큼 이 게임 패스 내의 라인업을 다양화하는데 좀 더 공격적인 투자를 할 걸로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콘솔게임 3대장 기업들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렸는데요. 그런데 만약에 나는 콘솔게임 산업 좋게 보고 있긴 한데 닌텐도는 일본 계좌 터야 되고 소니는 너무 다른 사업들이 막 섞여 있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전체 매출에서 게임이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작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럴 때 꼭 이 3대장 회사들이 아니라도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콘솔 게임 시장이 돌아가는데 각 단계별로 정말 수없이 많은 기업들이 얽혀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관심 두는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게임 엔진 시장에 있는 유니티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유니티는 쉽게 말해서 개인 개발자들도 게임을 손쉽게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툴을 제공해주는 회사입니다. 보시면 모바일 게임의 50% 이상이 유니티를 통해서 만들어졌다고 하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모바일 게임들이 이 유니티의 엔진을 거쳐서 만들어졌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앞서 소개해드렸던 닌텐도, 소니, 마이크로소프트뿐만 아니라 액티비전 블리자드, 텐센트 등등 글로벌 게임 개발사들이 대부분 이 유니티의 고객입니다. 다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에서도 한때 핫했던 닌텐도의 포켓몬고 게임도 유니티 엔진으로 만들어졌고요. 심지어 이 3D 애니메이션 기술로 디즈니랑 합작을 해서 베이맥스 드림즈라고 하는 애니 드라마를 만들면서 히트를 치기도 했습니다. 좀 더 사업을 다양하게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엿보이는 부분이죠. 그리고 최근에 유니티는 IPO를 성공적으로 마치면서 크게 주목을 받았는데요. 9월에 상장한 이후로 현재까지 약 130%의 주가 상승이 있었습니다. 사실 아직 적자인 회사고 최근에 관심을 많이 받으면서 프리미엄이 많이 붙기는 했는데요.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독과점 기업인데다가 기술적인 진입장벽이 꽤 높은 분야이다 보니까 앞으로도 지배력을 좀 유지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도 게임 산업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공부해보시고 기회가 왔을 때 잡는 것도 좋을 걸로 보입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콘솔게임 3대장 회사 알아봤고요. 마지막으로 게임 개발 엔진 회사인 유니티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기를 바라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